천국과 지옥은 마음속에서 만들어진다. 이 말은 존 밀턴의 실낙원에서 나온 구절로 마음이 얼마나 강력한지 잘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에서 천국과 지옥은 때로 외부 환경이나 물리적인 장소가 아니라 바로 마음속에서 비롯됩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과 갈등 해결. 사춘기를 겪고 있는 자녀로서 부모님과의 갈등은 흔한 일입니다. 그러나 갈등에 지나치게 집중하다 보면 더 큰 삶의 목표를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갈등 속에서 마음을 평화롭게 유지하는 방법 다섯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 감정을 글로 표현하기. 부모님과의 갈등으로 마음이 답답할 때 일기나 노트에 감정을 솔직하게 적어보세요. 감정을 정리하고 차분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자신의 감정과 생각 전달하기. 예를 들어 부모님이 제 걱정을 하시는 건 이해하지만 제가 스스로 해보고 싶어요처럼 진심 어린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대화의 내용과 함께 대화의 방법도 중요합니다. 분노와 비난의 감정 속 대화는 오히려 갈등을 부추길 수 있습니다. 셋째, 부모님의 관점에서 생각하기. 부모님의 생각을 이해할 수 없을 때 내가 아빠, 엄마라면 어떻게 느낄까라는 생각을 해보세요. 분노와 비난을 멈추고 이성적으로 상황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넷째, 삶의 목표에 집중하기. 갈등에 지나치게 집중하지 않도록 해보세요. 부모님과의 갈등이 중요한 문제처럼 보일 수 있지만 더 큰 목표가 있다면 그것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학업이나 꿈을 이루기 위한 길에 현재의 갈등보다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당장 해결할 수 없는 갈등을 해결하는 데 지나친 에너지를 소비하기보다는 삶의 목표를 이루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천국과 지옥, 그 기준은 무엇인가? 비슷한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기뻐하고 감사하는 반면 어떤 사람은 불평과 슬픔에 빠집니다. 예를 들어 시험 성적이 기대에 미치지 못했을 때 누군가는 더 나아질 기회를 보지만 누군가는 자책에 빠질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마음가짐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할지 좌우합니다. 사춘기 자녀로서 갈등은 성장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갈등에 지나치게 집중하기보다는 삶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마음속 천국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